사도행전 9장 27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한 직후 다메섹에서 즉시 회당으로 쫓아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고 전파했습니다. 이런 사울의 행동에 믿던 성도들은 속임수라고 하면서 믿어주지 않았고, 유대인들은 자신의 적이 된 사울을 오히려 죽이려 했습니다. 유대인들의 공모를 안 사울은 다메섹 성에서 광주리를 타고 피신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곧장 예루살렘으로 달려가 예수님의 직계 제자들을 만나고자 합니다. 그러나 제자들마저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극적으로 만나고 회심하고 전도자가 되었지만 여전히 나홀로였습니다. 아무도 자신이 그리스도인이 된 것을 알아주지도 않고 피했고 유대교의 지도자들에게 쫓기는 신세까지 된 것입니다. 이때 사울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안내한 사람이 바나바입니다. 사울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는지 설명하고 변호합니다. 그래서 사울은 제자들과 함께 지낼 수 있었고 예루살렘에서 다른 사도들과 함께 전도에 힘쓰게 됩니다. 혼자 열심 내지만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외톨이가 되어 자칫 동력을 잃을 수도 있을 사울을 찾아가 힘을 보태고 사도들에게 소개해주고 적극적으로 변호해준 바나바는 결국 사울을 바울이 되게 하는 중요한 일을 합니다. 전도는 단순히 사람을 교회로 데려가는 것만으로 부족해 보입니다. 진짜 전도는 아예 더 적극적으로, 더 헌신적으로 내 수고와 섬김으로 상대방을 성공시켜주는 데까지 이르러야 함을 오늘 본문으로 깨닫습니다. 돌아보면 오늘의 내가 있는 것도 나 주변의 누군가의 섬김과 눈물의 기도 때문이었다는 것을 다시 돌아보고 그 빚을 다시 다른 이들에게 갚을 수 있기를 다짐해 봅니다.